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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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아, 이렇게 고음이 안 되지? 수연아! 네가 연습하려 이렇게 뺀질거리니까 이 모양이지! 어? 이렇게 해서 언제 성공하겠어! Oh. Zasna, oh. 아! 짜증나 진짜! 아! 아... 나안 되나 봐. 왜? 잘좀 해봐. 근데 이런 얘기 들어봤어? 여기서 귀신 보면 대박난대. 정말? 어. 그러니까 조금 쉬었 다시. 해. 귀신. 아휴, 진짜 귀신이라도 꼭 만났으면 좋겠다. 어디 귀신이 응. 없나? 누구야? <laughs> 아, 난또 도둑인 줄 알았네. 아, 거기서 뭐야? 아, 목 때문에요. 아, 이렇게 고민만 한다고 목소리가 변하기라도 해? 아, 빨리 집에 나가. 얼른 가. 문 닫고 나도 퇴근하게. 아, 못 가요. 녹음할 거 많이 남아가지고 밤 새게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예소문 리포터 우현모입니다. 요즘 최대의 히트곡 '만약'의 주인공을 아십니까? 베일에 쌓인 얼굴 없는 가수 이수연 씨를 찾고 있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laughs> 영혼을 울리는 감성의 보이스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아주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어떻게 만져까 대표님 지금 컨셉이 중요해요 중요하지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내가 지금 목소리 때문에 TV에도 못 나오고 아 이게 뭐예요 아니 나 정도 마스크를 썩히는 게 말이 되나? 아 나도 좀 TV에 나오고 싶어요 배우 시켜줘요 아이고 진짜 얼굴 없는 가수라 된게 어딘데 진짜 노래도 못하면서 진짜 짜증나 죽겠어 대표님 어? 나다 들었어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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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못뭐 필요해 못뭐 필요해. 아못 뭐 필요해 못뭐 필요해. 아이 고 화내지 말고. 아, 아, 어? 왜 이래요 어? 어? 진짜. 당것임 어. 해야지. 어? 아유 안녕들 하십니까? 어서 와. 늦었네. 왜뭔 일이 있어? 아 누나 생각해봐요. 응. 아니 내가 못 생긴 것도 아닌데. 그렇지. 어 아무도 나를 못 알아보잖아요. 아 어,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대표한테 나이 잘생긴 얼굴 가지고 배우 좀 시켜달라고 하니까 얘기를 안 들어요 말이 안 통해 야 수연아 근데 솔직히 생각을 해봐 네가 노래 잘 불러서 유명 가수가 된건 아니잖아 너 그렇게 막 바뀌면 안돼 <laughs> 누나 나 이렇게 떴잖아요 쓸데없는 소리 말고 발이나 주물러요 알았어 주물러면 주물러야지 세게 주물러요. 그게 뭐야? 아더 세게 해. 똑바로 안 해요. 귀신 있으면 뭐하나? 어 옆에 이렇게 쓸데없는 사람이 있는데 안 잡아. 야 너도 남자 목소리를 안 바꿔줄 거면 그냥 꺼져버려. 다 필요 없어. 에휴. 너 사람이 너무 많이 변했어. 그러면 못 써. 알았어? 아씨, 왜 녹음만 하면 개소리가 나와. 뭘?